뭐라고요? 아가씨가 사라졌다고요? 무지개 다이아몬드를 찾지 못하면 아가씨가 위험하다고요? 음, 알겠습니다. 당장 저택으로 가겠습니다. 나는야 어떤 어려운 사건도 쉽게 해결하는 엉덩이 탐정. 이번 사건은 사라진 거북이씨, 아, 거북이씨 댁 아가씨와 무지개 다이아몬드를 찾는 것이지. 음, 벌써부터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아, 잘 오셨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딸아이가 깜짝같이 사라지고 없더군요. 그리고 집에 이런 편지가 왔습니다. 딸을 찾고 싶으면 오늘 밤 항구로 무지개 다이아몬드를 가져올 것. 무지개 다이아몬드는 일곱 빛깔로 빛나는 전설의 보석이랍니다. 우리 조상님 이 저택 어딘가에 숨겨놓았다는데 사실 나도 본 적은 없습니다. 보석을 찾을 단서는 이 두루마리 뿐이에요. 좋습니다. 이 사건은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무지개 다이아몬드와 따님을 반드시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두루마리부터 살펴볼까요? 칼과 방패를 가진 자가 다이아몬드가 있는 곳을 알려주리라. 음, 냄새가 나는데. 칼과 방패를 가진 자라면 갑옷이로군요. 댁에 갑옷이 있습니까? 여기는 거북이, 거북이 시댁의 복도입니다. 갑옷이 엄청나게 많군요. 음, 칼과 방패를, 다이아몬드? 이 모양의 방패를 들고 있는 갑옷을 찾아볼까요? 이 갑옷이군요. 아니, 이건 방패 뒤에 글씨가 새겨져 있습니다. 별표 모양을 목욕탕 안에서 찾아라. 음, 냄새가 나는데 목욕탕 안을 조사해 봅시다. 여기는 거북이 시댁의 목욕탕입니다. 음, 이 별표, 별표 모양은 어디에 있을까요? 찾아보세요. 여기 있군요. 아니, 이런, 타일이 떼지는데요? 뒷면에 글자가 새겨져 있습니다. 음, 이 모양과 똑같이 생긴 초상화를 찾아라. 초상화라면 거실에 있습니다. 음, 냄새가 나는데 거실을 조사해보죠. 여기는 거북이 시댁의 거실입니다. 음, 이 중에 이 모양과 닮은 초상화가 있을까요?
이 그림이로군요. 어, 뒤에 글자가 써 있습니다. 어, 이 모양이 정원에서 기다리고 있다. 다이아몬드가 있는 곳을 알려주리라. 음, 냄새가 나는데 정원을 조사해 봅시다. 음, 여기는 정원입니다. 이 모양과 똑같이 생긴 조각이 보이는군요. 그럼 미로를 빠져나가 볼까요? 미로를 빠져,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빠져나가 봅시다. 이 조각이로군요. 음, 별로 수상해 보이지는 않습니다만. 브라운, 꼬리 물지 말라고 몇 번을 말했니? 덜컹! 음, 꼬리를 당기면 함정이 빠지도록 만들어놨군요. 음, 아무래도 이것은 저택 지하실인 것 같군요. 한쪽으로 길이, 안쪽으로 길이 나 있습니다. 가볼까요? 출발! 지하 미로를 빠져나가서 무지개 다이아몬드를 찾아봅시다. 한번 가볼까요? 출발! 슝슝슝슝슝슝. 오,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서 또 내려가서 또 내려가서 오, 도착! 오, 일곱 빛깔로 빛나는 걸 보니 이 보석이 바로 무지개 다이아몬드로구나. 음, 과연 눈부시게 아름답군요. 표지판에 무언가 써있군요. 다이아몬드를 가지면 천벌을 받으리라. 이것으로 내 딸 초롱이를 되찾을 수 있겠군. 아, 잠깐만요, 거북이씨. 다이아몬드에 어떤 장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붕. 푹! <clears throat> 무지개 다이아몬드를 들어올리는 순간 칼로 내리치도록 석상에 장치를 해둔 모양입니다. 무지개 다이아몬드를 무사히 손에 넣었으니 아가씨를 구하러 어서 항구로 갑시다. 여기는 항구입니다. 범인도 와 있는 것 같군요. 무지개 다이아몬드를 가져왔다. 어서 내 딸을 돌려줘. 아니, 자네는 우리 집에서 일하는 친구가 아닌가? 으하하하, 이제 알아보는군. 나는 전설의 보석 수집가다. 정체를 숨기고 당신네 저택에 들어가 일꾼 행세를 했지. 전설의 무지개 다이아몬드가 정말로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말이다. 나는야 보석 수집가. 반짝이는 보석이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 가리지 않고 모으지. 이 눈부신 일곱 빛깔 보석을 보라고. 내 너희를 우리 집에 고이 모시고 가마. 크하하하. 그럼 딸은 이제 필요 없어. 그럼 안녕히. 크하하하. 범인이 사람들 사이로 도망친 것 같습니다. 여기서 포기할 수 없죠. 다 함께 범인을 찾아볼까요?
끈질기군. 무지개 다이아몬드는 절대로 돌려줄 수 없다. 음, 잠깐. 반짝거리는 게 그렇게 좋단 말이지. 그렇다면 무지개 다이아몬드보다 훨씬 더 반짝이는 걸 보여주지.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황금을 주지. 이쪽으로 와봐. 세상에서 가장 빛나는 황금이라고? 좀 더 가까이. 슬금슬금. 그럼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부. 음, 무지개 다이아몬드는 돌려받겠다. 힘없는 아가씨를 유괴하면서까지 보석을 손에 넣으려 하다니. 너의 탐욕스러운 마음은 이런 아름다운 보석과 어울리지 않아. 지, 지독한 냄새! 지금 내 눈앞에서 반, 내 눈앞에서 반짝이는 것들이 황금일까 방귀일까? 꽈당! 아가씨가 무사해서 다행입니다. 무지개 다이아몬드도 무사히 되찾아왔습니다. 모두 엉덩이 탐정님 덕분입니다. 저희 딸도 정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녁을 대접하고 싶은데요. 어떠세요? 고맙습니다. 엉덩이 탐정님. 음, 이제야 사건의 냄새가 사라진 것 같군. 맛있는 음식 냄새만 나는걸. 이제는 어제는 참으로 훌륭한 저녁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거북이 댁 아가씨에게서 편지가 왔군. 음, 이번에는 또 무슨 일이 생긴 거지? 또 사건의 냄새가 나는데? 엉덩이 탐정님께 부탁이에요. 얼른 여기로 와주세요.